바르게살기운동 마포구협의회는 지역사회 활동에 헌신적으로 참여해 행복한 공동체를 만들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. 지난 이십이일에는 이천이십이 년도 유공위원 표창 및 평가 보고대회가 개최됐습니다. 현장을 소개합니다. 지난 이십이일 마포구청 십이 층 중강당에서 이천이십이 년도 유공위원 표창 및 평가 보고대회가 열렸습니다. 이날 행사에서는 평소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헌신적인 노력을 한 바르게살기운동 마포구협의회 유공회원에게 표창장을 수여했습니다. 유공위원 표창에는 박춘선 여성회장을 비롯해 총 열두 명이 표창을 받았습니다. 앞으로도 바르게살기운동 마포구협의회에서 다양한 봉사를 통해 지역사회에 기여하길 기대합니다. 안녕하십니까, 가은혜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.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